랭킹 삼백칠십삼 등이라고.
왜?
나 고수지.
고수 먹을 줄 알아?
어우, 나 별로 안 좋아해. 너는?
아, 먹을 먹을 수 있어.
나도 먹을 수는 있어.
근데 고수 그냥 뭐 문제 없이 그냥 먹.
아유, 허세 좀 부리지 마, 허세 좀. 넌 허세가 너무 심해. 자식아.
오, <laughs>
그거야?
나 이제 고수 먹는데 나.
고수 먹지 마! 맛 없어, 고수.
초보만 먹어?
어. 중수만 먹어?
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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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너무 화나. 재혁아, 나 너무 화가 나.
이렇게 해놨어.
나 진짜로 너무너무 화가 나요. 그냥 죽어, 리치다 가서! 초식에 있네. 진짜 답도 없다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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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,
아니, 아니 서로 맞아주고 <laughs> 좀 해.
으. 어, 나 왜 소리는 안 쳐줬어, 또. 아. 데스노트 들어가겠다. 안 되겠다. 이거 안 들을 수가 없어. 어? 정글이. 그래, 자기 방향은 좋지. 좋아, 좋은데. 적어도 이런 게임이 달라지잖아. 매 순간마다. 라이너들의 상황, 적팀 라이너의 상황, 적팀 정글의 상황, 상대 bottom의 스펠, 이런 것들을 고려도 안 하고 그냥 냅다 위캠프로 달리는 게, 나는 상대 정글은 위캠프, 어?
왜 이렇게 화났어? 왜 이렇게 화났어? 왜 이렇게 화났어? 왜 이렇게 화났어?
위캠프 안 먹고 bottom 달리는데.
아니 시형 왜 이렇게 그 험악한 분위기를 조성하는 거야?
나 이제부터 나보다 늦게 퇴근하면 다 죽인다.
응? 일찍 퇴근하면 죽인다 아니야 보통?
맞아, 나 지금 머리가 박살났어, 지금.
드디어.
어? 아, 근데 시우야, 시우야 어떻게 지금 bottom meta에서 영 점이야? <laughs> 나, 일단 나도 영 점.
아, 나 안 되겠다. 나, 나 백수 할래.
안 돼. 백수 안 돼.
아, 나, 아, 백수 해야겠다.
이번 연도는 하고 가.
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알았지?
홈런 안 맞지?
어?
어?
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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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어.
어.
어?
어?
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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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어.
어.